네, 안녕하세요. 메이커조입니다. 네, 제가 어저께 이거 보여드린다 그랬잖아요. 3D 프린터 출력을 하고, 이거 고치고 난 다음에 노즐 교체하고 난 다음에 출력을 하였습니다. 이렇게 한번 보실게요. 잘 나온 것 같아요. 제가 화면을 돌릴까? 그냥 찍을게요. 이렇게. 자, 이렇게 약간 이제 중간중간에 이런 이런 것들은 좀, 예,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일단은 이렇게 쫙 나왔습니다. 일단은 소리가 틀려요. 고치고 나면 이 소리, 그러니까 이 소리를 느낄 수 있어요. 네, 소리. 기계에 대한 소리, 기계가 싹싹 흘러가는 그 소리를 느낄 수 있어야 돼요. 그러니까 메이커들은 정말 우리 자동차 타면 알잖아요. 아, 차가 이게 좋구나 안 좋구나는 딱 타고 시동은 딱 걸고 쫙 밟아보면 이미 엔진 시동 거는 소리부터 틀려요. 싹 싹 싹 싹 지나가는 거. 예, 그런 소리. 그러니까 이게 저도 이거 지금 고치기 전에는 제가 소리가 났다 그랬잖아요. 약간씩. 소리가 이게 뭐 부품들이 빠졌나 이런 소리나 이런 것들이 있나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일단은 소리부터 틀려요. 네, 소리가. 그러니까 소리가, 기계는 소리가 좋아야 돼요. 흘러가는 소리가 쫙쫙 흘러가는 소리가, 네, 소리가 좋아야 됩니다. 이렇게 지금 오늘은 뭐 소리밖에 얘기할 게 없네요. 잘 나왔으니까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잘 나와서 이제 부품도 이제 조립을 하고, 이제 모타, 다음 시간에는 모타에 관한 부분들, 모타, 지금 제가 이게 모타를 이렇게 로봇을 만들기 위한 부품들 출력하고 이제 모타를 이제 장착해야 될 텐데, 이제부터 이제 난관입니다. 이제부터는 정말 이게 부품, 이 하드웨어는 준비되었지만은 지금부터 이제 부품을 하나하나 맞춰가면서 공부를 해야 돼요. 공부를 해야 돼요. 모타도 공부를 해야 되고, 또 벨트와 끼워서 작동도 시켜야 되고, 또 로봇 소프트웨어 공부도 해야 되고, 할 게 상당히 많습니다. 상당히 많기 때문에 차근차근 해야 될 것 같아요. 차근차근 재료 준비하는 것부터 구매하는 것부터 차근차근 차근차근 공부를 해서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천천히 해 나가다 보면 그건 어차피 천천히 공부해서 습득하면 내 것이 되는 거니까 정말 서두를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서둘러서 아무것도 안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해서 정말 내 것으로 습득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. 아침에 제가 다른 영상도 중요하지만 또 3D 프린터 관련해서 로봇 관련된 요 작업들 관련 영상도 올리는 것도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짧게 한번 영상을 해보았습니다. 영상을 찍어 보았고, 제가 지금 여기 밖에서 다른 그 작업들도 같이 이제 영상 하면서 작업하면서 올리기 때문에, 또 3D 프린터를 또 소홀히 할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소홀히 할 수 없고 해서 그래도 되도록이면 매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작업하고 있는 것들을 조금이나마 조금씩 조금씩 하는 것들이라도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오늘 자세히 보여드렸나요? 앞에 공구 이렇게 정리했습니다. 공구 다 정리. 이런 것들도 여러분의 메이커도 활동을 하시고, 저 응원을 해드리겠습니다. 응원을 해드리고, 작업 과정들 쭉쭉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부터는 작업들이 이제 뭐 부품을 주문을 하고 해야 되고 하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뭐 어떤 식으로든 제가 영상을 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과정들을. 이게 또 출력되는 것들도 제가 지금 요 출력을 조금 마치고 난 다음에 새로운 로봇 팔 을 계속 출력을 시도시킬 것 같아요. 출력을 계속 저 놀리지 않고 다른 작업들, 그 다른 로봇 팔, 지금 요 로봇 팔 말고 다른 로봇 팔 관련된 거, 아두이노 관련된 것들을 지금 출력을 계속 할 것 같아요. 그 출력되는 것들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네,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드립니다.